상추, 몸에 좋은 채소지만 같이 먹는 음식에 따라 효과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. 먼저 설탕이 많이 들어간 겉절이 또는 고열량 드레싱과 함께 먹는 건 피하는 게 좋습니다. 상추는 칼로리가 거의 없지만 양념 속 설탕이 전체 칼로리를 높이고 혈당을 빠르게 올릴 수 있습니다. 또 설탕은 칼슘 흡수를 방해해서 상추 속 영양소 흡수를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. 다음은 커피입니다. 상추에 들어있는 철분과 비타민은 커피 속 카페인과 만나면 흡수율이 크게 낮아질 수 있어요. 철분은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흡수가 줄고 비타민 B군이나 C도 이뇨작용으로 빨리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. 식사 직후엔 커피 대신 물이나 따뜻한 차를 권합니다. 또 하나, 장어 같은 보양식과의 조합. 상추는 찬 성질을 가지고 있어 기름지고 열 많은 음식과 함께 먹으면 소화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. 특히 속이 약하거나 몸이 찬 체질인 사람은 더 주의해야 합니다. 정리하자면 설탕 많은 양념은 피하고 커피는 식사와 시간차 두기, 기름진 음식과의 조합은 신중하게, 이 세 가지만 기억해도 상추 훨씬 더 효과적으로 먹을 수 있습니다. 사람마다 체질이 다르니 자신에게 맞게 조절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